공모전에 배우는 나야. 거래는 나하고 한
우와, 카메라다.
공정하게 더 중요한 증거가 있다고 들었는데
최서현 이쁜지 이쁜지
그렇지 않은 것 같아.
이쁜지?
내가 가진 건 녹음기뿐이야.
이쁜지? <laughs>
이쁜지 이쁜지.
하지만 내 제안을 선택하면 스스로
헷갈리나? 아까 했잖아.
제안 중이라면 레일게디어 DJ라는 건 알고 있어.
집밥에 관심이 없어.
DJ도 위원장 때부터 몇십 년을 개처럼 짖는 소리한 거야.
단추 좀 잠자. 서연아, 사진 우리 이거 찍자.
가장 좋습니다. 나머지는 구성보다 잘한 편. 구성도 다 되찾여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. 좋아. 그럼 그렇게 해.
최서현 이쁜지
내일 9에 안마방에 회장은 분위기에 몰리면서 난장판이 되니까.
서연아, 예쁜지?
이쁜지 최서연.
북 칠 거야? 통통통.
뺏어 가면서. 그럼 자연스럽게 회장으로 추대되고
자, 북 어디 있는 거야? 이쁜지.
아, 예뻐. 이쁜지? 하지 마라. 까꾸.
내가 찍을게, 내가 찍을게.
<laughs> 얜 카메라 따라오고.
와, 이거 찍기도 힘들어.
예쁜지?
짠, 여기 있지.
또 간다, 저로 간다. <laughs> 그냥 의식하지 말고 놀아. <laughs> 엄청 빨라. 얘 화내게, 나중에 화낼 것 같아. 서연아, 파인애플 먹을까?
파인애플 먹을까? 파인애플?
엄마 파인애플 썰어올게.
서연아, 고모가 파인애플 준대.
새콤달콤 맛있는 파인애플.
이렇게 정말 끝낼 거야?
냉장고 열리니까는 <laughs> 보기 또 먹을 거 꺼내는 줄 알아? 서연아, 거기 아니야. 여기야.
방법 있으면 말해봐.
고모가 썰어줄게.
아니고 지호 씨가
<laughs> 좋아. 아, 뭔지 몰라도 먹는 거 주는 줄 알아?
강아지 같아.
진짜 강아지. 강아지보다 아직 지능이 좀 더 어릴 것 같은데. 복돌이보다 얘가 지능 낮을 것 같아. 어. 서연이 접시.
너한테
자. 어이구, 그거 다 들었지. 걸레. 아주. 걸레치지. 어. 줄게, 줄게.
감옥에 보내달라면 그럴 수 있어요?
응?
까꿍.
못하겠죠. 아무것도?
끄끄. 끄끄.
아니, 너무 뜨거워?
<laughs> 주세요.
이 정도면 될까요?
예.
세나, 아! 앙, 맛신가? 박수? 맛있으면 박수! 맛있으면 박수! 응? 맛있는데? 박수 안 쳐? 세나 박수! 아, 맛있다! 박수! 맛있으면 박수! 안 한대, 도리도리. <laughs> 하기 싫어. <laughs> 알았어. 아. <laughs> 맛있어, 신나?
앞으로 찾아오지도 말고 우리 아내는 죽을 만큼
아. 아. 강아지 먹이는 것 같아. <laughs> 맛있어.
미안해요. 나 같은 거 빨리 잊어버려요. 그래야 내가 살 것 같아서.
세나, 자. <laughs> 좋아.